차렷 경례. 준비. 주춤 서기. 몸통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 지르기 태권 시작.
태권!
세 번 지르기 태권도 시작.
태권도!
네 번 지르기 대한민국 시작.
대한민국!
다섯 번 지르기 국기 태권도 시작.
국기 태권도!
여섯 번 지르기 부모님께 효도 시작.
부모님께 효도!
바로 쉬어. 준비. 주춤 서기. 아래 막기. 하나, 둘, 몸통 막기. 하나, 둘, 바깥 막기. 하나, 둘, 얼굴 막기. 하나, 둘, 바로 쉬어. 차렷 발차기 준비. 제자리 발차기 구령에 맞춰서 앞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깥. 하나, 둘, 셋, 발 바깥. 돌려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깥. 하나, 둘, 셋, 발 바깥. 내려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깥. 하나, 둘, 셋, 발 바깥. 바로 쉬어.